말이 되는 겁니다. 그런 의미의 말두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. 자, 다음을 볼까요? 자, 이 글자는 구슬옥자죠. 자, 이 글자 근데 구슬옥자인데 딱 구슬을 보여드리면 둥근 구슬이 보여지시죠? 그런데 이 글자를 하나씩 나누어 보면 임금 왕자와 찍다로 구분할 수 있겠죠. 옛날에 왕을 찍는 건 누가 찍어요? 신이 찍는다라고 했었죠. 하늘에 있는 신이 점지해서 이 왕을 선택했기 때문에 왕을 찍었다라고 했습니다. 근데 왕을 찍고 나서 이 사람을 왕으로 채택한 후에 상서로운 서옥이라고 하는 구슬을 줬어요. 그래서 이 글자가 구슬옥자가 된 거고요. 가끔은 다른 글자와 쓰일 때는요, 임금 왕자 형태로도 사용이 돼요. 그러니까 그때는 구슬로도 사용이 되고 임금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걸 참고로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반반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쓰일 때가 임금왕으로 쓰일 때도 있고요. 이 글자가 다른 글자랑 쓰일 때는 구슬 옥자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. 참고로 하나만 말씀드려볼까요? 자, 이 글자는 둥글구 공구라고 하는데요. 그때는 임금왕으로 사용이 안 됐겠죠. 그때는 구슬로 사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비율은 거의 그냥 반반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을 보면서 하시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연상하기는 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다음을 볼까요? 자, 이 글자는요, 소우자죠? 소의 모양의 손글자예요. 자, 그림을 보시면 소가 그려져 있죠? 그런 상형 글자니까 간단하게 이미지하고 매치시켜서 기억하시면 되겠네요. 자, 근데 이 글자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러한 형태로 쓰여도 소라고 보시면 돼요. 왜냐하면 이러한 형태로 온 이유는 밑에 다른 글자가 함께 쓰이기 위함인데요. 그때는 소의 꼬리가 잘려나갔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래도 이것은 소의 꼬리가 잘려나갔어도 당연히 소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. 자, 다음을 보시면 양양자예요. 양에서도요, 이러한 형태가 있는데요. 이 또한 양이라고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양의 모양에서 온 글자인데 왜냐하면 다른 글자가 밑에 쓰여야 되는데 꼬리가 나오면은 중첩되잖아요. 그래서 꼬리를 잘라놨다라고 기억하시고요. 꼬리를 잘랐어도 당연히 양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또 다음 글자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글자는요, 주살익자라고 하는 건데요. 주살이 뭐냐면 화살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